안녕하세요, 이 팀장입니다. 이번에는 회원님들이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던 이 특히나 검사할 때마다 아, 이거 맞나? 혹은 검사가 통과되지 않았을 때 많이 여쭤보시는 내용 중에 하나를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지금 현재 2.4 가솔린 레니게이드 1륜구동 모델을 제가 검수하고 있는데요. 회원님의 질문을 해주셨어요. 4년이 지나서 검사를 받았는데 가솔린이든 디젤이든 자동차 검사는 해야 됩니다. 검사를 받았는데 배출가스 기준이 통과되지 못했대요. 결론은 알고 보니 이제 디젤 같은 경우는 DPF에 관련된 부분의 문제, 혹은 촉매 계통에 관련된 문제, 뭐 이런 여러 가지 배출가스에 관련된 문제로 이 검사소에서 통과를 안 시켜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우리가 일반 보증 보통 3년 6만 킬로라고 하잖아요. 3년 6만 킬로 말고 우리가 연료계통 부분하고 배출가스 부분의 보증은 나라에서 법적으로 보증해주는 게 따로 있습니다. 바로 레니게이드 같은 경우 제가 이제 차들마다 알려드릴 건데요. 보통 이렇게 본네트 위에 붙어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배출가스 관련 표지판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FCA 코리아, 그 다음에 인증번호랑 레니게이드 2.4, 저희는 이제 FWD인데 여기는 AWD로 인증을 받았나 보네요. 뭐 동일 차종이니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2400cc 가솔린 모델이고, 뭐 나머지 부분들은 이렇게 인증받을 때 나타났던 이 기준을 책정을 하는 거고, 2016년도 기준표네요. 자, 여기 보시면 소형 승용이고 가솔린 모델입니다. 디젤 아니에요. 가솔린의 경우 배출가스 보증기간은 15년 또는 24만 킬로예요. 무슨 뜻이냐면 3년 6만 킬로가 지났어도 배출가스에 관련된 부품은 15년 또는 24만 킬로까지 무상보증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행여라도 자동차 검사를 받고 나서 배출가스에 관련된 부분에 이 자동차 검사가 통과되지 않았다면 꼭 센터에서 보증 기간인 거를 확인을 하고 고치세요. 왜냐면 보통 우리가 보증이 끝나면 이제 사설업체로 가잖아요. 그 사설업체로 가서 돈을 주고 고치면 우리가 보증기간이 남아있는데 그냥 돈을 주고 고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 이 팀장이 챙겨드릴 테니 꼭 체크해서 검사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오늘 배출가스 보증기간에 대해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